할렐루야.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또 삶의 일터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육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평지수훈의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기만 하면 안 되고 실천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집 짓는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 주고 있는데요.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은 집을 지을 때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삶과 같고, 반면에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뭐가 다른가요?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힐 때에 두 가지 집은 다르게 됩니다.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집은 잘 지어서 요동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주추 없이 흙 위에 지은 집은 탁류가 부딪혔을 때 집이 무너지고 심하게 파괴된다는 것이죠. 오늘날도 듣기만 하는 믿음은 소용이 없습니다. 듣기와 함께 실천하는 순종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아무리 주여 주여 한다고 해도 주님은 모른다고 하신다면 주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사십육 절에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주님이라고 부를 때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듣기만 한다면 진실한 신앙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신앙은 행함이 없는 신앙이라 죽은 신앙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모른다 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영혼이 없는 사람이 죽은 것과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부르기만 하면 안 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는 믿음이어야 진짜 믿음, 살아있는 믿음, 그리고 천국에 들어가는 믿음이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에 유혹이 많지요. 시험도 많지요. 세상에 역경도 많고 시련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끝까지 말씀 위에 굳건히 서서 그 말씀 붙잡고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리고 마지막에 충성스러운 종으로서 살아가게 될 때 면류관도 주시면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오직 주님만을 진실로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로만의 죽은 믿음이 아니라 실천하는 살아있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께서 모른다고 하시는 믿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